탈주닌자 키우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전 멤버와 다르게 조금 많아졌습니다. 지금 현재 제 팀원들을 소개해드리자면 오타치와 이거 나루토를 모티브로 한 미도리토, 나머지들이 있습니다. 얘 하급 닌자였네? 팔아야겠다. 일단은 놔두고요. 자, 그럼 닌자 고급 소환서 364개가 있으니까 3번 도전하겠습니다. 확률 up이라고는 했는데 뽑아본 결과 굉장히 잘 안나옵니다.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과연! 와, 하급닌자 얘 방금 팔았던 녀석인데, 와, 꽃의 파수꾼 어떻게 이거 일반 소환서보다 더 안 나오죠? 와, 이 하급닌자. 마지막으로 갑시다. 하나는 고급닌자 아하, 이래도 고급닌자 길러용. 전혀 좋지가 않아요. 하급닌자들은 당장 팔아버리겠습니다. 있어봤자 스트레스만 받고. 중급닌자 한 명 출격 한번 해보겠습니다. 팀원 중에 이거를 빼고 얘를 투입시키고요. 아, 얘를 리더로 한번 놔볼게요. 어딨지? 채술, 양타로. 그렇지. 한 명 더 놓을 수 있구나. 이번에는 그러면은 놓을만한 애가 얘 한 명 더, 나루토 닮은 애. 녹색 머리 나루토. 자, 두루마기 희한한 걸 던집니다. 이럴 수가 있나? 너무한 거 아니야? 자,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광고를 보면 자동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광고를 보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은 광고를 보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편집을 했고요. 예, 굳이 볼 필요가 없겠죠. 자, 이제 4명이 왔으니까 보스 전투 한번 갑시다. 어? 이게 왜 이렇게 세? 못 깨는 거 아니야? 메인이 얘라서 그런가? 좀 위험하다 이거. 표현 한 번 더 쓰겠습니다. 안전하게.
아, 얘가 지금 쪼렙이라서 그런가? 자, 그러면은 이제 66스테이지 얼음의 제단, 매끄러운 얼음의 제단. 광고 안 보시고 이거 하면 되긴 돼요. 근데 조금 비싸죠. 요거는 최대한 아껴 쓰시도록 하고요. 던전 한번 가볼까요? 체술 타입 닌자가 유리합니다. 닌자 관리에서, 자, 팀에서 다 빼고요. 체술맨들 다 출격. 잠깐만. 버프형, 딜러형, 유틸형. 얘가 좀 못 믿음직스러운데 빼고요. 나루토 가자. 그리고 던전 한번 갑시다. 키바다, 키바. 야, 똑딱고 미친듯이 던지는구나. 이거 안 눌러도 되게, 안 눌러도 이깁니다, 여러분들. 아, 이거 저거구나. 이거 내가 누를 필요가 없었네. 아이고, 멍청한 짓 하고 있었어요. 얘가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굉장히 안 다네요. 이게 메인 리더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좋은 애를 둬야 되나 봐요. 이거 끝나고 바꾸겠습니다. 오케이, 성공. 구름의 단도? 이런 애 하지 말고 여기서 짬이 제일 많이 되는 우치하 오타치를 메인으로 놓고, 그 다음에 나머지를 얘, 그 다음에 얘는 렙 쪼렙이니까 빼고요. 어디 있죠? 녹색머리 나루토 이렇게 놓겠습니다. 스킬을 한번 확인해보면 공격력 플러스 40%, 그냥 딜러네요. 얘는 버프형. 크리티컬 배우자. 오타치부터 올려야겠어. 오타치 레벨업. 얘는 표창 하나당 500이니까 아까 걔보다 훨씬 세죠. 자, 던전 한번 더 갑시다. 토비다, 토비. 나를 싫어하는 남자 닌자.
아, 근데 진짜 안 먹힌다. 이타치 공격이 20 몇 밖에 안 먹히네. 이거 던지나만 한데 거의? 그래도, 아, 채술 나루토 하나라서, 아, 인술이구나. 아, 채술이지. 인술 약점 20%. 개구리. 아, 이거 못 깨겠다. 인술에 대한 저항이 크네. 전투퇴장. 가뿐하게 나가주고요. 팀원 공격력이 증가합니다. 이런 것도 있고요. 이제 뭐 가만히 놔둬도 알아서 처리가 가능합니다. 어떤가요? 마지막으로 닌자 소환 한번 갑시다. 진짜 이번엔 좋은 거 주겠지. 상금 닌자 가자. 와, 꼴보기 싫네. 바로 강퇴하겠습니다. 팔아버려. 얘도 이제 필요 없는데. 자, 그러면은 일단 이렇게 팀을 짜놓고요. 와, 얘 레벨 61이구나. 많이 오르긴 했네, 확실히. 화상을 비는 신도. 5칸 빨리 채워야 되는데. 탈주력도 어느 정도 됐고요. 너구리, 너구리. 특수한 획득. 나왔다. 누가 데미지가 엄청 세네. 누군지 모르겠네. 이타치인가? 아, 오타치, 오타치. 클릭을 안 해도 깰 수 있습니다. 이게 클릭하는 게 엄청난 데미지는 아니고요. 예. 이타치는 인술 환술 최고인데 얘는 아닌가 보네요. 자, 그럼 팀원 공격력을 최대한 올려주고. 얼마 안 오르나? 2.75%. 짜긴 하네요. 예.
자, 이렇게 해서 뽑기는 완전하게 망했고요. 이렇게 방치형 게임을 한번 놔두면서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물음표를 누르면 가이드가 있네요. 예, 안 보고. 원래 게임을 하면서 배우는 거죠. 그렇죠? 갑시다, 갑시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보석을 많이 모아서 연속 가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얘만 잡고 끝. 얼음재단의 청소부. 야, 클리어 완료. 쉽습니다, 쉽음.